자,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c에서 플러스 4가 되고 알파 베타는 플러스 1이죠. 자, 지금 제가 주어진 식의 값을 k라고 한다면 양변을 제곱했을 때 이거의 제곱이 곧 k제곱이 될 텐데, 여기서 곱셈 공식을 이용을 해보면 알파 플러스 2루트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가 되겠죠. 그런데 알파 플러스 베타는 위에서 플러스 4라고 구해놨고 2루트 1이니까 2 더하기 4 해서 k제곱이 6이 되겠죠. 양변에 루트를 씌워보면 우리 k의 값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으로 구할 수 있는데 둘 다가 양수기 때문에 k의 값은 루트 6이다 라고 우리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